벗다, 벗을 거예요. 쉬다, 쉴 거예요. 놀다, 놀 거예요. 학생이다, 학생일 거예요. 얻다, 얻을 거예요. 만나다, 만날 거예요. 닫다, 닫을 거예요. 싸우다, 싸울 거예요. 내리다, 내릴 거예요. 가르치다, 가르칠 거예요. 먹다, 먹을 거예요. 입다, 입을 거예요. 요리사다, 요리사일 거예요. 요리살 거예요. 빚다, 빚을 거예요. 기다리다, 기다릴 거예요. 나가다, 나갈 거예요. 팔다, 팔 거예요. 끼다, 낄 거예요. 그리다, 그릴 거예요. 믿다, 믿을 거예요. 바쁘다, 바쁠 거예요. 예쁘다, 예쁠 거예요. 보다, 볼 거예요. 만들다, 만들 거예요. 일하다, 일할 거예요. 공부하다, 공부할 거예요. 사랑하다, 사랑할 거예요. 노래하다, 노래할 거예요. 살다, 살 거예요. 연필이다, 연필일 거예요. 끄다, 끌 거예요. 쓰다, 쓸 거예요. 아프다, 아플 거예요. 깎다, 깎을 거예요. 빠르다, 빠를 거예요. 모르다, 모를 거예요. 닫다, 닫을 거예요. 울다, 울 거예요. 고르다, 고를 거예요. 달다, 달 거예요. 카메라다, 카메라일 거예요. 카메랄 거예요. Irregular. 걷다, 걸을 거예요. 듣다, 들을 거예요. 묻다, 물을 거예요. 즐겁다, 즐거울 거예요. 맵다, 매울 거예요. 가깝다, 가까울 거예요. 돕다, 도울 거예요. 곱다, 고울 거예요. 짓다, 지을 거예요. 낫다, 나을 거예요. 붓다, 부을 거예요. 그렇다, 그럴 거예요. 노랗다, 노랄 거예요. 하얗다, 하얄 거예요. 동그랗다, 동그랄 거예요. 굽다, 구울 거예요. 아름답다, 아름다울 거예요. 춥다, 추울 거예요. 덥다, 더울 거예요.